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워포인트 5번째 강좌로 슬라이드 마스터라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슬라이드 마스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요. 슬라이드 마스터, 이름 그대로 한꺼번에 여러 개의 슬라이드에 통일된 도형을 한꺼번에 넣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슬라이드 마스터 기능을 이용하면 첫 번째, 통일된 슬라이드 사용, 두 번째, 빠르고 간편한 수정, 세 번째, 파워포인트 작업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만드는 슬라이드 마스터 기능으로 어떻게 빠르게 슬라이드가 변경되는지 직접 실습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상단 맨 끝에 있는 보기 메뉴를 눌러줍니다. 보기 메뉴 왼쪽에 보면 슬라이드 마스터라는 기능이 있죠. 마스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꼭 맨 처음에 있는 슬라이드 마스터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슬라이드 마스터를 클릭합니다. 슬라이드 마스터로 변경된 화면인데요. 슬라이드 마스터에 들어오면 슬라이드에서 제공하는 제목 및 내용 슬라이드 또는 구역 머리글 레이아웃, 제목만 레이아웃, 빈 화면 레이아웃, 이렇듯 파워포인트에서 제공하는 슬라이드의 종류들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 화면 메뉴에 있는 1번 가장 큰 슬라이드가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슬라이드에서 도형을 삽입하거나 또는 농장 로고를 넣어주시면 모든 슬라이드에 한꺼번에 그 디자인이 적용됩니다. 저는 보통 제목만 슬라이드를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화면에서 아래로 6번째 정도에 나오면 제목만 레이아웃이라는 디자인을 선택을 해서 여기에 위에 있는 제목과 아래 부분에 농장 로고를 넣는 가로띠를 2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 도형을 만드는 방법과 마찬가지로 화면 상단 삽입 탭을 클릭해 주시고요. 삽입 탭 메뉴 안에 도형을 클릭, 사각형 중 맨 처음 직사각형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상단 맨 윗부분에 제목이 하얀색 바탕에 제목이 밋밋하기 때문에 직사각형 도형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도형의 서식으로 색깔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 채우기에서 저는 진한 빨강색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형 윤곽선은 윤곽선 없음으로 테두리를 없애볼 거고요.
그 다음 이 도형 아래에 제목이 가렸는데요. 제목을 앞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있는 상자를 클릭하시고 화면 상단 정렬 탭에 보면 앞으로 가져오기 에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누르면 도형 앞으로 제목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기본 글씨는 검정색인데요. 저는 아래에 있는 빨간색 도형에 어울리게 글꼴과 글씨 크기 그리고 글씨 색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씨에 대한 모든 기능은 화면 처음에 있는 홈 탭을 이용하면 변경할 수 있지요. 글꼴은 맑은 고딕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수평선 B라는 글꼴을 선택을 할 거고요. 글씨 크기도 44포인트는 너무 큰 것 같아서 36포인트 정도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꼴 색을 흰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형에 잘 배치될 수 있도록 텍스트 상자의 크기를 적당하게 줄여준 다음 텍스트 상자 윗부분으로 이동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슬라이드에 빨간색 가로 도형과 제목의 글씨 크기를 흰색으로 바꾸는 스타일을 만들었고요. 이번에는 화면 아래에 띠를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탭을 클릭하시고요. 도형 클릭, 직사각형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맨 아랫부분에 드래그를 해서 영역을 그려줍니다. 이번에는 저는 색깔을 도형 스타일에서 바꿔볼 건데요. 도형 스타일 맨 끝 화살표 자세히를 누르면 여러 가지 스타일이 나오죠. 그 중에 저는 맨 처음에 있는 색 채우기 검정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검정색 띠에 제 농장의 로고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를 클릭하셔서 내용을 입력해 주겠습니다. 저는 농장이 없기 때문에 제 닉네임 친절한 박쌤을 입력해 보았습니다. 친절한 박쌤 글씨를 편집하기 위해 도형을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홈 탭에서 글씨의 크기를 약간만 크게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글꼴도 맑은 고딕을 클릭을 하셔서 이번에는 글꼴을 수평선 B라는 글꼴로 같은 글꼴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에서 본인이 혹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저는 친절한 부분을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부분적으로 영역을 지정을 하시고요. 다시 글씨 크기를 조금 더 크게 할 거고요. 글씨 색깔을 흰색이 아닌 이번에는 파랑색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단에는 빨간색 직사각형 도형을, 화면 하단에는 검정색 직사각형 도형을 만들었는데요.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한번 만드는 것만으로도 모든 슬라이드에 한꺼번에 적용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작업할 게 모두 끝나기 때문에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맨 처음 메뉴에 보면은 홈 탭 왼쪽에 슬라이드 마스터 메뉴를 클릭합니다. 맨 마지막 마스터 보기 닫기 단추를 클릭해 줍니다. 빠져나온 다음에 왼쪽에 내가 만들었던 도형을 클릭해 보면 이렇게 보통은 제목이 검정색이었는데요. 제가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빨간색 직사각형과 하단에 검정색 직사각형을 넣었기 때문에 모든 슬라이드에 이렇게 한꺼번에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 마스터를 이용하면 제목에 있는 글꼴이나 글씨 크기를 한꺼번에 나중에 수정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슬라이드 마스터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